안녕하세요. 꾸러기농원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일일입니다. 칠월 십일일 아, 금요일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참깨밭에 이제 나와 있는데요. 저희 참깨는 사월 이십오일 날 심어서 지금 어, 거의 이제 연그러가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다 꼬투리가 맺어서 지금 연그러지고 있는 상태인데, 지금 너무 가물다 보니까 얘네들이 한낮에는 막 얘네들이 시들시들해요. 막 시들시들해서 어, 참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면은 물을 습을 싫어하기도 하지만 지금 이렇게 시기적으로 얘네들이 꼬투리가 연그러 가야지 되는 요 시기에는 물이 꼭 필요합니다. 수분이. 근데 요즘에는 가뭄이 너무 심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고랑에다가 지금 어, 어제 밤부터 이제 물을 조금씩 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다음 주 장마 예보가 있긴 하지만 아, 일주일 동안 견디려면 얘네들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수분 공급도 좀 해주려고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물을 한번 고랑에다가 대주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고랑에다가 이제 물을 대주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보면 참깨 줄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을 떼어줬거든요. 제가 두 번을 떼어줬는데 이제 다음 주에 장마가 오면서 비가 조금 많이 올 것 같다고 하니까 세 번째 줄, 맨 위에 줄까지 좀 떼어주고 장마 대비 안전하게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. 이곳은 이제 하우스이긴 하지만 비닐 멀칭이 없는 하우스입니다. 이거는 여기는 어 제가 오월 십일 날 모종을 만들어서 이제 한 달 정도 키워가지고 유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한 이틀 동안 여기 이제 정식을 한 참깨밭입니다. 여기에는 이제 아직까지 줄을 한 번도 안 띄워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클립이 있거든요. 이 클립을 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줄을 좀 어, 띄워주려고 합니다. 아, 저는 이렇게 생긴 클립이 있는데요. 이 클립을 가지고 그냥 줄을 띄워주려고 합니다. 대충 묶어주고요. 시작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데요. 끌고 쭉 끌고 갑니다. 쭉 끌고 와서 보시면 클립이 여기 있거든요. 여기에서 좀 너무 낮으니까 올려주고요.
이렇게 올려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제 설치를 했는데 하루 사이에 컸나 얘네들이 쑥쑥 컸는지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엮어서 이렇게 가고요. 어제 설치할 때는 제가 크기를 좀 맞춘다고 맞췄는데 이렇게 쑥 커버렸네요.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제 줄을 띄우다 보면 좀 공간이 멀어요. 파이프와 파이프 사이가. 그래서 중간중간에다 이렇게 이제 반을 접었습니다. 저는 이게 워낙에 길은 거라서 반을 접어서 저쪽에서 한번 감아주고 보려고 합니다. 중앙에서 중심에서 한 바퀴 돌려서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요. 두 개를 뭉쳤습니다. 두 개를 이렇게 했습니다. 두 개를 가지고 한 번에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만 돌려주면 됩니다. 한 바퀴만 돌려주면 얘가 안 움직여요, 잘. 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당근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저쪽에서 한 바퀴 돌려서 왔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절을 접어서 이쪽에서 한 바퀴 돌려줬습니다. 한 바퀴 돌려주고 두 개를 같이 합쳐서 이렇게 따로따로 안, 해, 안 해도 되고요. 한 번에 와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 바퀴만 돌려서 이렇게 꼭 눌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당근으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아, 얘네들은 비 오고 나서 뽑아줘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참깨밭 관리를 마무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참깨가 어린 거는 이렇게 줄을 또 띄워주기도 했고요. 꼬투리가 연그러가는 곳에는 제가 물을 또 이렇게 대줬습니다. 꼬투리가 연그러가는 시기에는 물 관리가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, 시기 적절하게 제가 이제 관리를 해주는 모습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꾸러기농원이었습니다.